안녕하세요, 수라입니다. 오늘 설날이라서 어디 뭐 딱히 하는 데는 없고 중식은 또 먹어야겠고 해서 어 신촌에 좀 이제 프랜차이즈 중식 식당을 좀 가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오늘 갈 곳은 신촌 쪽에 있는 리춘시장입니다. 리춘시장은 어 중국 칭다오에 있는 시장 이름이고요. 거기에 그 화려하고 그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시장의 모습, 먹거리만 있는 거 아니고 다른 시장도 같이 있는데 그 중에서 그 먹거리만 따와서 어, 더본코리아의 백종원 대표님이 만드신 그런 그 프랜차이즈 중식당입니다. 이천십칠 년에 처음 그 영등포에 일 호점을 냈고요. 지금 한 오 년 지났지만 전국에는 한 서른여섯 개의 매장이 있는 그런 중식당입니다. 홍콩반점보다는 매장 수가 적어서 많이 알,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예요. 저도 이렇게 안 지는 얼마 안 됐고 그냥 뭐 언젠가 가보겠지 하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가게 됐습니다. 대체적으로 메뉴들은 술안주거리랑 잘 맞는 그런 안주들이 많고요. 가격대는 굉장히 착합니다. 시장에서 먹는 것처럼 되게 싸게 먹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보통 구천구백 원, 그리고 조금 비싸면 뭐 만 이천 원까지 하는데 대개 구천구백 원에서 만 구백 원 정도 하고요. 한 서른 개 정도의 메뉴가 있습니다. 한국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매운 메뉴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어 뭐 먹어볼 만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제 친구랑 같이 식사를 할 예정이고 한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먹고 아무래도 세네 개 먹으면서 칭다오의 유명한 시장이다 보니까 칭다오 맥주도 같이 한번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리춘 시장으로 가보도록 <laughs> 하겠습니다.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? 뭐 생각해 놓은 거라든가.
어,
뭘 핸드폰으로 <laughs> 보고 있어. 여기서 보면 되잖아요.
탕수육 한번 먹어, 먹어볼까요?
탕수육?
네.
탕수육 말고 다른 건?
깜,
환풍기? 여기 포차라서 어, 좀 이제 아, 우선 골라보세요.
그렇죠. 새우 완탕.
아, 새우 완탕? 다른 거는?
그쵸, 일단 뭐, 저, 일단 이거랑 뭐 탕수육.
뭐 저는 이 약 닭꼬치 요거 괜찮을 것 같고, 요거 이제 중식당에서 잘 안 먹을 만한 그런 거라서. 그리고 좀 생각해 놓은 게 멘보샤도 좀 싸서 가볍게 괜찮을 것 같고, 이건 뭐 중식당에 있긴 한데 좀 이제 가볍게 먹을 수 있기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좀 중식다운 게 이런 거 우삼겹 건두부 볶음 요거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아,
닭다리 아닌가 이거? 과자? 단무지하고 닭다리 과자 그거 같은데?
네, 맞아. 그런 것 같아요. 맞아, 맞아.
아닌가? 맞나?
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 어, 닭다리, 닭다리.
멘보샤입니다. 아, 새우가 딱 그냥 새우가 그대로 들어가 있네. 크기는 한 요 정도.
아우.
생각보다 맛있어. 바삭바삭하고 가격값은 하네. 가볍게 먹긴 좋아요.
실례지만 유튜브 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 아, 유튜브 때문에 찍으시는 거예요?
네네. 네.
뭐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예, 예.
그 유, 유튜브시죠? 개인 유튜브?
네네네. 깜짝 놀랐네. 하지 말라 할 거예요. <laughs> 하도 거절을 많이 당해가지고. 보통 면, 먼저 이제 양해를 구하는데 거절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상처를 많이 받아가지고, 음, 그래서 좀 잘 안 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.
아, 그러십니까?
어, 조용하게 좀 지나가려고 하는 경우가. 그래서 물어보길래 <laughs> 아, 좀 쫄았습니다. 아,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그리고 먹어야 되는데, 아, 새우 점인 거랑 새우를 하나 같이 넣은 그런 느낌? 그래서 새우가 있다는 느낌을 잘 주는 것 같고 바삭하고 괜찮아요. 이 정도로 여섯 개에 구천구백 원이면 진짜 괜찮네. 맛있어요. 빵도 바삭바삭하고 잘 어울리네. 확실히 백종원이 사람 입맛은 잘 맞춰. 대중의 입맛을. 만인의 그런 식당 사부. 야, 이거 엄청 크게 나오는구나. 와,
짜고 짜더니 좀 크네요.
그러게요. 생각보다 푸짐하게 나오는데? 조금씩 퍼서 드시면서 이거 같이 드세요. 응. 새우 완자도 가져가시고. 아, 근데 향신료 냄새가 너무 강하다. <laughs> 지금 여기 냄새 때문에 이 냄새가 묻혔어. 숙주하고 배추가 들어가서 좀 단맛이 좀 느껴지네. 안 먹어봤는데도.
무난해, 무난해. 음. 그게 뭐 새우 맛이 많이 느껴진 건 아닌데 한 그릇씩 푸니까 많이 없어지긴 했네. <laughs> 그릇이 큰 거네. 한 세 명 먹으면 딱 좋을 그런 사이즈네. 세 명이서 한 그릇씩 이렇게 앞접시에 담아가면 맛없진 않은데, 세 명이서 만 이천 원 이 정도 먹을 수 있으면 아 그냥 괜찮다, 가성비 좋다, 뭐 이런 느낌? 맛은 뭐 없는 건 아니네 확실히. 씹는 맛이 좀 좋네. 숙주하고 이렇게 배추하고 있어서 씹는 맛이 괜찮고, 그리고 새우가 그 어묵 많이 집어넣은 새우 <laughs> 그런 느낌. 여기 무슨 당면도 있나 본데 뭔가 부드러운 게 느껴져. 아, 당면 있나 보다. 생각보다 괜찮은데? <laughs> 응. 기대 별로 안 했는데 맛있어. 네, 건두부 정말 좋아하는데 이게 되게 맛있거든요. 근데 우삼겹하고 건두부 들어가 있어서 아, 이 건두부 요리로도 또 따로 있더라고요. 근데 건두부가 되게 맛있어요. 그래서 이거 시켰는데 아, 매운 것만 빼면 좋을 것 같아요. 맛있는데? 고기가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안 매운데? 예전에 그 이제 혼자 왔을 때는 요 앞에다가 카메라를 달아놨었어요. 그 고프로 같은 거 전체 샷 잡으려고. 그렇게 해서 하니까 이게 식당 주인도 이제 피곤한 거야. 눈치가 보이고 나도 눈치가 보이고 식당 주인도 쟤 뭐야, 뭐 하는 애야 막 이러고, 그 옆에 앉은 테이블도 쟤 뭐 하는 애야. 그러니까 나도 불편하고 상대방도 불편하니까 이거를 어느 순간부터 이제 빼기 시작했어요. 빼기 시작하고 저도 이제 음식에만 집중하고 최대한 제가 안 나오는 쪽으로 그렇게 했는데, 음식만 다루다 보면 약간 재미는 떨어져요. 그래서 좀 이제 내가 거기에 있다는 느낌 별로 안 드는 거야. 내가 여기서 먹고 있다는 느낌? 뭐 이런 게 별로 안 들어서 좀 그런 문제도 있긴 해요. 이게 근데 규모가 커지고 좀 이제 사람들도 많아지고 그러다 보면은 이 사람 저 사람이 느끼는 그런 감정도 많이 나올 거고, 전체적으로 이제 즐겁게 먹는 그런, 그런 이제 모습이 나올 것 같은데 아직 혼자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자, 이게 카메라를 찍고 있어서 한 손입니다. 제가 절대 그 버릇없이 두 손으로 안, 안 받는 거 아니면. 자, 받으시오. 한잔 하시죠. 겉으로 유튜브 성장을 기대하겠습니다.
성장을 위하여. <laughs>
처음 왔는데 펩시콜라 서비스로 주셨습니다. 잘 마시겠습니다. 어, 이게 생각보다 크게 나오는구나. 난 진짜 닭꼬치처럼 조그맣게 나오는 줄 알고 너무 구천구백 원이면 센 거 아닌가 싶었는데 이 삼천 원짜리만큼 나오네. 어, 그 냄새가 되게 향이 장난 아니다. 마라 향이 되게 나네.
그, 그, 그 양, 양꼬치 먹을 때.
향신료 향. 음.
양신이.
어, 양꼬치. 여기서 마라 향이 나는 건가? 부드럽다. 튀김은 바삭하고 닭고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요. 맛있는데? 막 향신료가 좀 있긴 한데 짭조름하니 맛있어요. 아, 고맙습니다. 서비스 주셨어, 서비스 주셨어.
와, 서비스까지 주셨습니다. 아이고.
내가 뭐라고. <laughs> 처음 왔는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? 먹을 게 너무 많은데? 감사합니다. 이게 무슨 향신료인지 모르겠는데 음, 좀 향신료가 좀 강하긴 하고 그렇게 뭐 역하진 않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뭐 음료수도 서비스로 주시고. 여러분, 리춘반점 신촌점 꼭 오세요. 아주 잘해주십니다. 기대 안 하고 왔습니다. 혼자 오면은 이렇게 잘 못 찍어요. 혼자 오면은 그냥 한두 개 시켜놓고 요렇게 요렇게 찍고 그냥 간단 말이야. 근데 사람이 많을수록 중식은 더, 더 빛나고 이렇게 서비스도 받고, 역시 중식은 여러 명이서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코로나만 풀리면 정말 많은 분들 초대하고 싶어요. 돈만 많이 벌면. 홍콩반점에서 파는 거랑 비슷해요. 근데 여기 조금 더 크고, 음, 맛은 조금 더 나아요. 팔일오 머니티비 선전 안 합니까?
네, 팔일오 모니터 피디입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 네, 저희 그 경제 채널 팔일오 모니터 많이 좀 시청해 주시고요. 네, 뭐 항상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